오늘도 벌써 두 번째인데요. 우파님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우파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자동차 유튜버 우파프로는 한승훈입니다. 어, 이전에도 한번 방문했었고 오늘도 또 방문했고 다음에도 방문 또 하고 아, 이제 함께 가는 네, 그런 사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거 오늘은 무슨 또 주제인가요?
어, 주제하기보다요. 벌써 두 번째 방문이시니까 혹시 저희 이제 방문해주신 소감을 구독자님들께 한번 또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진짜 노이즈킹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작업을 할 때 그 열정적인 눈빛, 그리고 정말 그 느껴지는 그런 파이팅, 그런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방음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손으로 다 작업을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조금 집중을 안 하면 실수라든지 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노이즈킹을 방문할 때마다 그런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너무나 파이팅이 넘쳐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저도 솔직히 제 거 카니발 빨리 시공해보고 싶어요 지금.
아, 언제든지 가지고 오십시오.
아, 에이, 또 어떻게 또 제 사리사욕을 채웁니까? 우리 독자분들이나 영상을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방문하면 그때 멋지게 시공해서 완성시켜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저희 우파님께서 저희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셨는데요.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아, 아닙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제가 차 갖고 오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직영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용인점에 와 있는데요. 용인점에 와 있는 이유가 우파님과 두 번째 촬영을 위해서 왔습니다. 어, 오늘 입고된 차량은 우파님 구독자 이벤트로 그냥 이 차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에다가 방음 작업을 할 건데요. 오늘 작업할 내용은 B패키지 작업할 거고요. B패키지는 휀다 방음, 도어 방음, 이제 풍절음차단까지 작업을 할 거고, 이벤트 신청은 우파님 채널로 가셔서 이벤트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신청 전에 꼭 구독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얼마나 꼼꼼하게 작업하는지 작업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 CLS front 휀다 커버를 탈거한 프론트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다른 벤츠와 똑같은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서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우리 둘이 이러고 있잖아?
벤츠 CLS rear 휀다 커버를 탈거한 리어 휀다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지금 스팀으로 다 청소를 해놔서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벤츠 CLS front door 방진 작업이 마쳤습니다. 보시면 안에 내용 꼼꼼하게 붙여줬고요. 그러면 rear 휀다로 갈게요. Rear 휀다 방진 작업을 마친 상태고요. 보시면 위에까지 꼼꼼하게 다 작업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 CLS 휠 커버를 탈거한 휠 커버 모습입니다. 보시면 뒷바퀴는 이렇게 부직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방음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바퀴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앞바퀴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방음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벤츠 CLS 휠 커버 작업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front 휠 커버고요. 예, rear 휀다 휠 커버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감싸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 CLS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입니다. 보시면 연식이 좀 된 차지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어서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벤츠 CLS rear door trim을 탈거한 rear door 패널 모습입니다. 보시면 뭐 front door와 같은 모양입니다. 어, 보시면 철판 소리가 나는데 요 위를 방진 매트 작업을 해주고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벤츠 CLS front door 패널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꼼꼼하게 작업해줬고요. 그러면 rear door로 가시죠. 벤츠 CLS rear door 패널 작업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꼼꼼하게 작업해줬습니다.
벤츠 CLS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trim 모습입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순정으로 신슐레이터가 조금 돼 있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이쁘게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벤츠 CLS 도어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래쪽에 순정은 그대로 두고 그 위에다가 저희가 자체 제작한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어 trim 시공이 끝났습니다.